주님께서 다스리시면 천국이 된다. 이 천국의 왕 되신 주님의 주권이 우리 가정에 미치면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됩니다. 또 내 인생에 미치게 되면은 나의 삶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물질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이 진정으로 여러분의 주인이 되면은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삶이 천국으로 바뀌는 거예요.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이 찬송 부를 줄 아시나 모르겠네. <laughs> 요즘엔 찬송가를 또 안 부르니까 교회에서. 이 가스펠송보다는 이 찬양보다는 이 찬송가가 아주 좋은 거예요. 찬송가의 그 가사를 좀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러니까 정말로 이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곳에 내가 서 있느냐. 응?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인데 정말 내가 지금 처해져 있는 그 환경과 장소가 어디냐. 이 환경과 장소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면 거기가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곳, 거기가 바로 하늘나라인 곳이죠. 천국의 왕이 되신 주님의 주권이 내 인생에 미치게 되면은 나의 인생이 천국이 된다. 내가 가는 곳마다 천국의 메시지가 펼쳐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메시지입니까? 할렐루야. 믿음 생활 잘하던 어떤 성도님이 죽어서 하늘나라에 갔는데 하늘나라로 갑니다. 천국 문 앞에 서 있던 그 문지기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천국 문을 통과하려면 내가 말하는 이 천국 시험 문제에 합격해야 합니다. 지금 천국 시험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네요. <laughs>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문제는 당신은 세상에서 살 때 주 예수와 무엇을 했습니까? 첫 번째 문제는 당신이 이 세상에 살 때 예수 그리스도와 무엇을 했는가? 두 번째 문제는 당신은 이 세상에 살 때 당신이 가진 모든 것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당신이 가진 돈, 당신이 가진 건강, 그리고 당신이 가진 학식, 명예와 학식을 가지고 여러분 무엇을 했습니까? 여러분 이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뭐 하셨어요?
주 예수와 뭐 별로 같이 한 것은 없고 그냥 가끔가다 심심하면은 성경책 읽고 잠 안 오면 성경책 읽다가 자기도 하고 기도는 뭐 생각날 때 긴급할 때 하기도 했죠. 뭐 이렇게 대답하시겠습니까? <laughs> 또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과 돈 가지고 무엇을 했는지, 아유 제가 먹기도 바쁜데 뭐 살고 제가 살기도 힘들었는데요. 제 가족 먹여 살리고 아주 살기도 힘들었답니다. 뭐 이런 변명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건강, 두 다리가 멀쩡하고 두 팔이 멀쩡한데 그 건강한 몸을 가지고 무엇을 했는지, 그 이웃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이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주님 만나기 전에 여러분 스스로 그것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말씀, 마태복음 6장 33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구하라. 이 귀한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오베이하라 하는 말씀에 오베이, 순종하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라, 오베이하라. 그러니까 이 믿음 생활을 잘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일을 우선적으로 하는 거예요. 뭐 이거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굉장히 심플하고 클리어하잖아. 이게 하나님의 말씀, 이 아주 중요한 중요한 복음의 말씀은 심플하고 클리어해, 간단하고 명료하다, 간단 명료합니다. 믿음 생활 잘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이 뭐냐? 주님의 뜻을 깨달아라. 주님께 순종하라. 그리고 그것을 제일 우선적으로 하라 하는 거예요. 제일 우선적으로 하라. 마633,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 귀한 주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보너스를 주고 있습니다. 보너스로 한 가지 더 중요한 교훈을 우리들에게 전달해 주고 있는데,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니까 믿음 생활 잘하면, 하나님 중심으로 믿음 생활 잘하면 나머지 모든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믿음 생활을 잘하면 하나님께 순종하고 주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을 우선적으로 하면 나머지 모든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믿음 생활을 우선순위에 두면, 믿음 생활을 삶의 우선순위에 두면 나머지 부분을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이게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말씀이야. 이 말씀은 주님께서 특별히 하신 말씀입니다. 그게 뭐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6장 33절. 찾아서 빨간 펜으로 밑줄을 좀 그어보세요. 쫙 그어놓고 이거 중요 별표도 좀 해놓으시고 그 옆에다가 이렇게 그 자기의 느낌이나 자기의 간증 같은 것도 이렇게 좀 적어 놓으세요.
우리 인생이 지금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가정과 일터, 내가 지금 존재하는 모든 곳에서 믿음 생활을 잘 하려면 삶의 우선순위를 바꿔야 된다. 삶의 우선순위를 바꿔라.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지금은 가치관의 대혁명을 일으켜야 할 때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맞습니다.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 바로 그건데, 먹고 마시고 입는 육신의 문제가 중요하지요. <laughs> 저한테 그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맞는 말씀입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내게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일을 우선적으로 해야 된다. 이게 주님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세상적인 거하고 하나님의 뜻하고 이게 엄청난 차이가 있고 엄청난 가치의 수준이 다른 거죠. 오늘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 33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두 가지 핵심적인 결단을 요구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믿음 생활을 잘해라. 얘야, 믿음 생활 잘해라. <laughs> 두 번째로는 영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두어라. 육신적인 게 아니라 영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두어라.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믿음 생활 정말 잘하세요. 믿음 생활 잘하셔야 됩니다. 힘들고 어렵고 뭐 그냥 계속 힘들고 어렵다고만 하다가 우리가 하늘나라 갈 수가 있어요. 하늘나라 가면 물어본다고 그랬잖아요. 두 가지 핵심적인 질문을. 무엇보다도 믿음 생활 잘하고 또 육적인 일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둬야 됩니다. 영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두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대합니다.